지금 산 거 세 개 중에 한 개만 장착된대. 야, 나가자. 야, 장착하면 되는 거지? 어, 뭐.
속상하다.
야, 이거 뭐 하나만 하면 되네, 이제. 아, 이게 그건가 보다. 야, 월드가 2, 3, 4까지 있는데. 우리 득점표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?
나 올인했어, 돈.
돈 오래 써? 영원이네?
어, 잘못 사가지고.
제 피리 부는 애한테 가야 되나 보다. 뭐야, 도대체? 뭐, 어떻게 생긴 거야? 뭘 봐? 내 집? 어, 돈을 모아야 돼. 검을 수리해야 되니까. 아, 얘 검이야? 부러진 검이구나. 캐그니 카네이션. 얘 마지막인가? 야, 이거 딱 봐도 거지 같아 보이는데? 아, 이거 뭐야? 아, 올라갈 수 있구나. 아! 아, 뭔데? 이거 뭔데? 이거 뭐야? 어, 이거 뭐야?
어머! 깜짝이야.
아, 내 필살기가. 아, 아, 이 게임은 한눈을 팔면은 안 돼. 뭔데 이게? 유도탄 해봐. 야, 이거 뭔데?
어머!
선생님, 살려주세요. 와! 이걸 살려? 내가 다시 돌아왔다. 나 강림.
어머!
야, 얼마나 갔는지 좀 보자. <laughs>
<laughs>
아! 방심하라고 맞아줬다, 내가. 내 놈 얼굴에다가 한 발 한 발 때려주겠어. 아래 임마, 아래 임마! 패턴이 다 예상이 됩니다.
얘 왜 이렇게 안 죽어? 근데 노래가 되게 좋다.
어, 이거 안 없어지는구나, 이거는.
나 이 판 노래 되게 좋다. 내 스타일이야.
어머, 뭐야, 다시 돌아와? 이거 왜 다시 돌아오냐고.
사랑은 다시 돌아오는 거야.
돌아오는 거야?
아, 야, 이거 쓸 때가 근데 난 그나마 편한 거 같아.
난 진짜 안 편하거든.
야, 노래 좋다. 야, 나 하나만 더 모으면 필살기 쓸 수 있다.
아!
아, 잠깐만. 잠깐만. 야, 나 잘못 쓴 거 아니라고 해줘. 야, 뭔데? 이거 왜 잘하는 거야? 뭔데? 뭔데, 뭔데, 뭔데? 아, 진짜. 아! 콩디야, 너 P1이거든?
어, 왜?
어디까지 갔냐? 거의 다 됐네. 이지, 이지. 이번엔 깬다.
아, 부메랑 날아오는 거는 엎드리기만 하면 된대.
엎드리면 된다. 아, 이렇게? 근데 한 자리에 가만히 있어도 되겠네. 근데 아니네. 아, 이거 맞으면 안 되는구나.
응.
아, 나 바닥에만 그건 줄 알았어. 그냥 좀 약간 쉬운 편인 것 같기도 하고. 그치? 생각보다 좀 단순한 편인 것 같은데? 괜찮아. 할 수 있어. 아, 어, 깜짝이야. 천천히. 좋아. 필살기다, 임마. 완전 제대로 들어간 거 아닌가? 아, 이 나뭇잎은 닿아도 되네. 노래가 너무 좋다. 응, 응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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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? 선생님? 감사합니다.
아!
아! 살렸다고 말해. 제발. 아, 살렸다. 야, 이거 끝 안 나냐? 거의 끝인 거 다 알고 있다. 이쯤 하면 죽어라. 야, 나 곧 필살기 돌아오거든? 너야, 마지막. 내가 장식해주겠어. 됐다. 지금이다, 임마! 봤어?
열.
이지, 이지. 어, 도전과제 달성했대. 야, 쉽다. 쉽네. 별거 아니네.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. 어, 뭐야? NPC, <laughs> 왼쪽 NPC 뒤에 코인을 먹고 가라는데?
이 뭐야?
왼쪽에 NPC, 어? 대박. 난 왜 안 줘? 나 죽은 거야?
너도 먹었어.
아, <laughs> 뭔가?
너 먹었어. 너 6개에서 7개 됐어.
아, 대박. 야, 가기 싫은데.
죽음의 집이래.
너무 비호감으로 생겼다. 아, 이거 때리는 게 아니네? 별로 대단하진 않군.
Mr. King Dice. I'm the gamest in the land.
아, 뭐야. 이거 우리 빚쟁이 게임이야?
I never play nice. I'm the devil's right hand man.
이제부터 본 게임이래. 얘들아, 잠깐만. 별님들 덕분에 겨우 따라잡았구나. 이 정신나간 상황에서. 와, 정말요?
점점 강해지고 있어.
계속 읽어줘.
어, 힘들어.
세상에, 정말요?
진심이고 말고. 어, 앞에 한마디밖에 못하겠어. 힘들어.
아, 놀이공원. 어, 근데 여기 되게 예쁘다. 아, 딱 봐도 왼쪽 너무 거지 같아 보이는데? 어, 얘네 좀 비굴한 게 할만해 보인다. 혹시 고음불 <laughs>
어, 고음불가자 알지? 그럼.
네 번째 멤버를 구하지 못하면 우리도 딱 그 짝이 날 거라고.
잔인한 여자.
내가 또 고음 잘하는 거 어떻게 알고. 뭐, 어떻게? 여기 서 있으면 되는 건가? <laughs> 네 번째 멤버. 순이는 거기 갈 거야? 뭐부터 먼저 할까?
어디가?
여기 갈까?
그래?
어, 좀 잠깐만 한번 쭉 돌아보자. 어, 얘 아까 그 주차장 요원 아니야? 딱 좋을 때 왔군. 마침 아, 나 싫어. 나 비행기 싫어.
어, 난 좋은데? <laughs>
여긴가 봐.
흔들흔들 들썩들썩.
일단 제일 오른쪽 우물 가서, 아, 잠깐만. 잠깐만요. 이게 뭐야? 야, 야, 초콜릿이냐?
뚠뚠 뚠뚠뚠뚠뚠뚠.
아, 이거 맞는 거 말도 안 되잖아요, 선생님.
아, 내가 언제 궁을 썼대?
아!
어?
잠깐만. 나 키가 점점 헷갈리기 시작한다. 야, 좀 깨지는 거 극혐이다, 모습이.
Hey! Hey, come on. 어머,
아, 얘가 패턴이 있네. 오케이, 오케이. 다 파악했죠? 야, 이 작은 애는 뭐야?
맵으로 돌아가기.
오른쪽 우물 가보자. <clears throat> 맨 오른쪽 우물에 가서. 노래는 되게 힐링인데. 야, 잠깐만.
그러니까.
야, 너가 나보다 많이 죽었겠지? 예, 내 빨대 건다. 아!
거짓말이야, 이거. 아니야.
장난하네. 곱하기 2 하지 마라.
어, 아무도 못 봤을 거야. 빨리 넘겼으니까.
우리 아까 뭐 들어왔냐? 여기였냐?
이거.
야, 근데 이거 좀 웃긴 게 이 꽃 모양을 못 지나가는 게 말이 안 돼. 에휴, 선생님 이리 오세요. 가자.
어, 저리 가.
This match will get red hot. You're up.
어? 뭐 아까 초콜릿이 먼저였는데 순서가 바뀌네? 그래 봤자. 그래 봤자입니다. 패턴 다 알고 있죠?
어머! 이렇게 사이로 올라오기 있어?
아!
어.
아, 야, 잡았다. 이지. 컷 다음. 어, 얘 뭐야? 어, 좀 귀엽게 생겼다. 귀엽게 생... 야, 만두콩 장난하지 마. 재미없어.
어머!
아, 왜 안 살려줘?
두 번, 두 번, 두 번.
A great slam and
따따블로 점프해야 돼.
아, 알겠습니다.
Now go!
어?
얘 뭐야? 야, 얘 뭐야? 얘 뭐야?
어, 생긴 거 좀,
너 스타일이지?
어.
너가 좋아하는 스타일? 아, 근데 얘가 제일 쉬운 것 같은데?
아니, 얘도 뭔가 쏠 것 같단 말이야.
아니야, 아, 얘가 제일 쉽네.
Hey! Hey!
Come on. 아, 근데 이 완두콩 기사가 은근히 짜증난다. 하!
야, 너랑 나랑 똑같이 <laughs> 맞았어. 내가 만두콩 의사를 끝내줄게. 아, 여기는 마지막 보스 빼고는 다 랜덤. 아! 아, 이거 채팅 읽다가 죽은 거 아닙니까?
어머.
야, 너 곧 있으면 궁 생긴다? 아, 잠깐만.
어머.
괜찮아요. 일어나세요, 용사요. 하! 아, 근데 얘네 뭔가 많이 나와서 그렇지. 어려운 편은. 어, 나 살았어! 야, 나 살았어. 키를 잘못 눌렀지만 살아버렸다.
어머. 아, 선생님. 저의 궁이 이렇게 가나요? 어!
야, 한 명이라도 살아. 야, 저거 뭐야? 저거 뭔데? 아, 귀엽다, 근데. 아!
어머. 완두콩한테 돌진한 거 실화?
야, 근데 이거 도대체 언제 끝나? 얼마나 잡아야 되는 거야? 어렵진 않은데. 아!
Here's a real high-class bout.
헤헤.
It's on.
나. 아, 얘가 제일 쉽다. 야, 너가 필살기 뒤로 쓴 거 보셨나 보다.
아, 그럼요. 퍼포먼스.
아, 완두콩 장난하지 마. 아, 얘가. 좋아. 하나 더? 하나 더 잡아야지 보스인가?
초코.
어.
어어.
아, 진짜 완두콩아. 귀엽게 생겨서 봐준다.
완두콩 아니고 캔디 아니야?
아, 그건 젤, 아! 젤리인가 보다, 젤리. 젤리빈. 두 분 다 뒤였다고요? 아, 아니다. 제 거는 아마 잘못 보신 걸 거예요. 야야야야.
야, 야, 잠깐만. 간다. 어, 얘한테 쓰는 게 아닌가? 어떻게 된 거지? 좀비 메타는 승리한다. 좀비 메타는 승리한다. 사! 감사합니다.
살려줘!
아, 오케이, 오케이. 보호막. 좋다. 한 번 더. 아니!
저 죽음? 나 죽었네, 너 살리고.
야, 내가 여기서 끝내줄게. 아,
음.
쉽네.
아,
야, 근데 왜 이렇게 명이 약간 주는 느낌이냐?
그러니까. 아, 힘들다, 야.
에이펙스나 하러 갈까?
그니까.
여기까지?
어.
아, 켜낙은 좀 에바지?
어.
아, 나 진짜 땀 너무 난다.
아.
아이고, 이거 자꾸 끊기네.